바로 여성 근로정신대 할머니들인데요. 영화 군함도에 나오는 전범기업인 미쓰비시를 상대로 제기한 소송에서 73년 만에 승소했습니다.
네, 일제강점기 전범기업인 미쓰비시 중공업이 근로정신대와 강제징용 피해자들에게 배상하라는 판결이 대법원에서 확정됐습니다.
상고를 모두 기각한다.
今般の判決は国際法に照らしてありえない。
안녕하십니까. 시사광주. 오늘은 이제 저희가 녹화 방송인데요. 녹화한 것이 나중에 나올 것 같은데 오늘 7월 1일입니다. 머릿속에 기억이 대부분 없으실 것 같은데요. 7월 1일을 맞이해서 기자회견을 하신 근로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모임의 김정은 사무국장님 모시고 오늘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음.
오늘 광주시의회
네.
기자회견실에서 기자회견을 했는데 일단은 어떤 내용으로 했는지부터 알려주시겠습니까?
음.
오늘 기자회견, 1주년 기자회견.
아, 네. 지난해 2019년 7월 1일에 일본이 우리나라에 수출 규제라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7월 1일 날 1년 됐네요.
네.
예.
네, 딱 1년 되었습니다.
네. 수출 규제 세 품목인가 이렇게 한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불화수소도 들어가 있고,
네, 반도체와 관련된 또 필요한 물품들 세 가지 품목에 대해서 수출 규제 조치를 내렸었죠.
대한민국에 타격을 주고 이러면 못 견딜 거라고 했었던,
네. <laughs>
그렇게 해갖고 수출 규제를 했는데 근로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 모임은 반도체 업체도 아니고 관련이 별로 없어 보이는데 기자회견을 하신 이유가 있습니까?
그러죠.
예, 그게 어떤 관계가 있어가지고 기자회견을 하신 건지.
일본이 수출 규제, 그 반도체 물품에 대해서 수출 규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이제 경제적인 어떤 우리나라와에서 경제적인 어떤 부분들의 그 소통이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수출 규제의 그 밑바탕에는 우리 그 일제 강제동원 문제가 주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2018년 11월, 10월 또 10월 30일 또 11월 29일 우리나라 대법원이 엄청난 그 판결을 내립니다.
음.
강제동원 피해자들이 이제 그 전범 기업을 대상으로 배상투쟁을 했던 것에 승소 판결을 내립니다.
그게 이제 일본 기업을 대상으로 한 거죠.
그러죠. 그 소위 말하는 이제 전범 기업 중에 칠보주금, 그다음에 미쓰비시 중공업에 대한 승소 판결이었죠.
네, 네, 음, 음. 배상을 해라.
네.
그러니까 일본 제국주의 시대 때 한국을 침탈해서 강제로 해가지고 징집도 하고 징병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속여가지고 일본으로 끌고 갔었던 사람들에 대해서 강제노동을 시키고 돈을 안 줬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러죠.
이제 거기에 대해서 돈을 내고 배상을 해라라고 했는데 안 해준 거죠.
네. 네. 그러죠.
그래서 일본에서 소송도 하고 했는데 일본 재판부가 정권에 이렇게 휘둘려서 올바른, 그러니까 사죄는 있으되 배상은 없는 그런 좀 이율배반적인 판결을 해서 이걸 갖다가 한국 내에서 재판을 해야 되는데 이 재판도 굉장히 뭐 이명박 박근혜 하면서 시간을 굉장히 많이 끌었다고 이야기 들었는데.
네. 네. 실제로 일본에서의 재판은 저희 근로정신대 피해자 분들이 소송했던 미쓰비시 중공업을 상대로 소송했던 것만 봐도 일본에서의 재판은 다 패소를 했고, 미쓰비시 그 히로시마로 가셨던 그 강제동원 되셨던 그 우리 그 어르신들이 2000년에 우리나라에서 재판을 시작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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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런데 그 부산에서 시작했던 2000년 그 재판이 사실은 우리나라 재판에서도 패소하게 됩니다.
아, 2000년에, 음,
예, 1심 패소, 2심 패소를 하게 되고 다시 하라고 돌려보낸 사건이 이제 2012년 5월에 있습니다.
음, 네네. 아, 그러니까 2000년부터 시작했는데 그게 굉장히 시간이 지나가지고 대법원에서 이건 다시 해야 된다.
그래서 그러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재판에서도 사실은 그 1심, 2심이 패소하는 우리 그 피해자들이 이제 패소하는 판결을 내렸고, 그런데 다행히 대법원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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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시 이제 돌려보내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날이 2012년 5월 그 재판이 큰 의미를 가지고 이후에 우리 그 여자 근로정신대 피해자들도 우리나라에서 다시 한번 좀 힘을 내서 재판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대법원까지 올라가서 대법원에서 재심해라.
네. 네.
고등법원에서 이거 고등법원 판결이 미흡하고 그 다음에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다시 돌려보내서 고등법원에서 판결을 다시 하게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그걸 갖다가 또 상고를 하면 대법원에 와가지고 다시 최종 판결을 받는 건데 그러면 2012년에서 고등법원에 내려갔으면 금방 또 결정이 나왔고 대법원으로 또 금방 올라왔을 것 같은데.
그렇죠. 네. 네. 네.
네.
겨울에 그 재판을 우리나라 법원에서 재판을 시작하는데요. 사실은 1심 승소 판결이 나고 2심 고등법원 승소 판결을 받고 대법원 승소 판결까지 거의 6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네. 1심, 2심은 금방 끝나잖아요.
그러죠.
그러면 대법원에서 이제 양승태, 네.
그러죠. 사법거래가 있었죠.
음. 그래서 이제 그 판결이 떨어진 것이, 박근혜가 이제 물러나고 새 정부가 생기고 대법원이 좀 정비가 된 다음에 겨우겨우 이제 최종 판결이 나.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네. 그것이 2018년이라고요.
그러죠. 먼저 앞서 말했던 그 미쓰비시 중공업 히로시마로 끌려가서 그 강제노동 당하신 우리 어르신들의 재판은 2000년에 시작해서 사실은 2018년 11월에 같은 날 이제 판결을 받게 됩니다.
음, 네. 음, 음. 거기는 이제 뭐, 십수년이 걸렸고, 그 다음에 2012년부터 시작하신 분들은 한 6년, 7년 이렇게 걸려가지고, 이제, 예, 이제 대법원에서 이렇게 판결을 받는다 하더라도, 뭐, 신일본 제철이라든지, 미츠비시 중공업이라든지, 뭐, 일본까지 와가지고 돈을 받아가 보든지, 이렇게 배짱을 챙겼겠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일본 정부가 이제 그런 입장들을 폈고, 사실은 기업을 상대로 한 이제 사실은 그 소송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기업 입장에서도 사실은 일본 정부가 기업에게, 일본 정부가 사실은 그런 정책들을 폈죠.
네. 음, 음, 네. 음. 그러면 이제 기업에 대해서 돈을 갖다 받으려면 이제 민사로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예.
네. 그러죠.
그러면 이제 민사로 받기 위한 절차가 필요할 건데, 그 절차를 개시한 것이 언제쯤입니까?
요즘 같은 인터넷 시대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우리가 압류하겠다, 매각하겠다, 이런 것들이 절차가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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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나 이것을 문서로 일본으로 전달해야 되는데요.
음, 음,
그런데 일본 외무부가 사실은 이것을 기업에게 전달하지 않고 있다라는,
음. 수령을 거부했다.
애초에 그러니까 수령을 거부라는 것도 확인이 안 되고 있고 애초에 전달하지 않고 있다라고 이제 확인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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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2019년에 이제 1월 달, 3월 달 해가지고 이런 압류 조치라든지 이런 절차를 하니까 그것에 대해서 하면은 우리 이렇게 경제 보복하겠다고 했었던 주 목적이 반도체의 타격을 입히겠다.
네. 네.
일본에서 수출 규제를 하겠다. 뭐 그 내용이었죠. 반도체 삼성을 갖다 괴롭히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예, 반도체와 관계없이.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고 할 수 있죠.
<laughs> 일본의 생각에는 야, 반도체를 타격을 입히면 미츠비시 중공업이었는지 신일본 제철에서 물어줘야 되는 배상금보다 훨씬 큰 타격을 받을 텐데 지금 한국 정부에서 니들이 해결하지 또 타격 받을래?
<laughs>
어떤 거 선택할래? 양자택일하라고 이렇게 수를 던진 거 아닙니까?
실은 오늘 기자회견은 그 일본이 수출 규제, 그러니까 1년이 도 있지만 또 그 근본적인 문제, 일제 강제동원 문제가 아직도 해결되지 않고 있는 점, 그리고 특히나 대법원 판결이 승소 판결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이 배상 문제가 이행되지 않는 것이 벌써 이제 1년 8개월이 지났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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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판결. 음, 음, 음,
우리 피해자들이 그 미쓰비시 1차 소송 대법원 승소 판결을 받은 원고 중에 지금 벌써 두 분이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음. 원래 몇 분이십니까? 원고.
1차 원고는 5분이십니다.
5번 중에서 벌써 두 분이 아, 예, 고인이 되시고,
예, 두 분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제 5월에 한 분이 돌아가셔서 너무 이제 마음이 아픈 상태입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사과하고, 야, 이거 배상 판결이 났으면 거기에 배상금은 주고 위로금까지 보태가지고 줘도 분에 풀릴까 말까 한데 그걸 지금 막고 있는 게 이제 아베 정권이죠, 사실.
네. 그러죠. 그러죠.
기업들은 웬만하면 좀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있었다고.
도쿄에서 매주 금요일 우리 나고야 소송 지원에 우리 근로정신대 피해자들과 함께 싸워왔던 일본의 양심적인 단체들이 올 1월에 500회 금요 행동을 맞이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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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우리 회원들도 이제 함께 방문 투쟁을 갔는데요.
음,
그 전까지 사실은 원고가 함께 참여하는 그 시위에도 불구하고 미쓰비시 중공업이 피해자들에게 한마디도 이제 말하지 않았었는데 이번 1월에 500회에 갔을 때 미쓰비시가 사실 원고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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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겠다.
면담하겠다고 했고 짧은 시간이지만 면담을 했습니다.
음, 면담도 하고 이제 의사는 있는데 일본 정부가 지금 현재 막고 있는 거다.
제가 전문가는 아니어서 모르겠습니다만 최근에 처음에는 반도체 관련된 물품들이 이것이 수출 규제가 되다 보니까 우리 기업들이 도산하는 거 아니냐 이런 말들이 많았습니다.
네. 음. 오, 네네.
그런데 최근에 기사를 보면 일본 자국 내에서도 일본에서도 사실은 이 수출 규제가 오히려 일본을 더 망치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든 것이 다 시간이 가다 보면 정상적으로 가는 것이 결국은 가장 빠른 길이다.
네.
예, 예, 예. 그리고 이렇게 막 요 비싸이로 막까 뭐 옛날에 농담도 하고 그랬는데 그런 식으로 간사하게 해가지고 문제는 결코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일본 사람들이 이제 조금 깨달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바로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더 이상 테러는 없다. 일본 정부와 미쓰비시는 사죄하고 배상하라.
기업의 판결 이행을 방해하지 말아야 한다. 일본의 경제 보복 조치 1년을 맞아 일본 정부와 미쓰비시에 다시 한번 명확히 하고자 한다. 행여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들이 돈 몇 푼 손에 쥐자고 지금까지 투쟁해온 것으로 생각하면 큰 착각이다.
그렇게도 사죄 한마디가 어려울까요? 아베는 하루속히 우리 한국에 무릎 꿇고 사죄하면 좋겠습니다. 아베는 하루속히 분명히 사죄하고 우리 한국한테 잘못했다는 마음을 뉘우치고 사죄하기를 바란다.
네, 오늘 기자회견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네요. 예.
네, 코로나 확산으로 사실은 너무 조심스러운 기자회견이었습니다.
예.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laughs>
사무국장님이 사회를 보시니까 훨씬 더 많이 오신 것 같은데. 그리고 정의당 광주시의원인 장현주 의원님.
네, 저희 단체 자문위원이십니다. 네.
그러니까 근로정신대와 근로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모임의 자문위원이시고, 그 활동들이 사실은 그 의원 활동하시는 데도 많이 도움이 되셨더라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 그런가요?
네. 네. 근로정신대 시민 모임이 생길 때부터 이 일을 함께 해오셨던 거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도 계신 거고, 시의회 가셔도 정말
네. 네. 네.
광주시의회에서 정말 돋보이는 의원 중에 한두 분이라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 평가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객관적인 평가는 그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오늘 보니까 그러면 이제 원고 중에서는 이제 몇 분이 오늘 참석하셨습니까?
우리 미쓰비시 중공업 배상 판결에 사실은 그 일을 좀 책임지고 하셨던 우리 양금덕 할머니 참여하셨고요.
5분, 원고 5분 중에서 한 분.
네, 원고 5분, 1차 소송 원고 5분 중에 양금덕 할머니가 이제 함께 참석하셨고, 양금덕 할머니와 함께 쭉 이 근로정신대 문제 해결 위해서 싸우셨던 지난 5월에 돌아가신 이동년 할머님 며느님께서, 네,
한 분이시고. 음, 네, 음, 예, 예, 예. 음, 고, 네, 네. 고 이동현 할머님은 원고신데, 네네, 네,
온 것이고, 며느님께서 오늘 함께 자리해 주셔서 더 빛나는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미쓰비시 2차 소송 원고이십니다.
2차 소송은 아직 진행 중이죠.
예, 대법원에 계류 중입니다.
아, 음,
그리고 1944년에 나고야의 도난카이 지진이라는 대지진이 발생합니다.
음, 음,
당시에 광주 전남에서 동원됐던 소녀들 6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있는데요.
네, 네,
그때 사망한 지진 피해로 돌아가신 고 오기렌님의 남동생이고, 예, 2차 소송 원고이신 오철석 어르신 함께 하셨습니다.
음, 네, 예, 아, 예. 그러면 이제 오늘 주로 해가지고 마지막 구호를 보니까 인상 깊은 것들이 많은데, 구호에 뭐 일본 정부 이런 말보다는 아베 이야기가 목소리가 많이 나옵니다.
네. 무엇보다 우리 피해자이신 양금덕 할머니께서 아베에 대한 비판을 좀 많이 해주셨고요.
음, 음, 네.
아베가 또 일본 정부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그러니까 일본 정부 중에서도 그러니까 뭐 이런 거에 대한 문제 해결에 굉장히 극구 반대하는 파들도 있고 조금 전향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파들도 있는데 그 중에 방해하는 파의 우두머리가 아베이고 뭐 어떻게 아베가 지지율이 더 떨어져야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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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니면 아베가 실각을 하면 조금 더 해결이 빨리 되는 겁니까?
네. 글쎄요. 좀 아베가 좀 실각을 하든 좀 어찌됐건 지지율이 떨어지건 또 이후에 또 일본 사회에 어떤 총리가 이제 될지 좀 이런 것도 좀 눈여겨볼 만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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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이제 총리가 바뀌거나 정권이 좀 교체가 되면 문제가 지금같이 이렇게 막 꼬이거나 대결 국면보다는 새로운 국면으로 또 전환될 수도 있을 것 같다.
네. 기대해 봅니다.
네. <laughs> 만약에 새로운 국면에 좀 접어들어서 일본 정부가 좀 전향적으로 바뀐다고 한다면 한국 정부나 이제 계속 뭐 당사자들이 소송만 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 정부하고 일본 정부는 어떤 자세를 가지고 앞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무엇보다도 이 문제의 가장 큰 책임은 일본 정부입니다.
아, 예. 일본 정부가 그러면은 먼저 자기 잘못을 이실직고하고, 예.
인정하고, 예. <laughs> 우리, 예.
석고대죄하고, 예.
우리 오늘 양금덕 할머니가 말씀하신 것 중에 아베는 빨리 내 앞에 무릎 꿇고 사죄해라 이런 말씀하셔서 더 인상 깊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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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드렸듯이 일본 정부가 가장 큰 책임이고 또 이 문제를 좀 적극적으로
음, 음, 음,
해결해야 하는 것이 있고요.
음,
또 하나는 우리 정부도 지금까지 피해자들의 싸움은 오로지 피해자들과 또 우리 국민들의 싸움으로 이뤄낸 성과입니다.
음, 음.
대법원 승소 판결이라는 건.
국민의 주권 그리고 국민의 여망을 잘 받드는 정부라고 한다면 최소한 국민이 타국과 또는 피해를 받은 타국의 기업과 이렇게 법정 싸움이든지 어떤 것들을 하게 되면 물심양면으로 협조하고 도와주고 어떻게 도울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고 그 다음에 외교 관계에서도 조금 그런 것을 강력하게 주장하고 이런 걸 좀 해야 되는데 이명박 박근혜 때는 굉장히 정반대로 갔죠.
네. 그죠. 네. 네. 이명박 박근혜 때 외교부는 이 문제는 미쓰비시 중공업에게 소송을 제기한 문제는 그거는 개인의 문제다.
음, 음,
정부가 나설 일이 아니다라고 명확히 했고요.
음. 그리고 그때 이제 뭐 어떤 식민지 시대 때 또는 이제 제국주의 침탈기에 한국에서 피해 당하신 분들에 대한 그런 국내 조사라든지 진상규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중단돼 버렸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전에 노무현 정부 때 예, 피해
음, 음,
입은 피해자들의 조사를 하기 시작했고요.
네네.
그런 과정 속에 있다가 사실은 이명박 박근혜 정부 들어서면서 그것이 이제 중단되는 상황이 빚어졌죠.
음, 음. 그러면 이제 정권도 바뀌었으니까 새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restart 해야 된다.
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개인 소송에만 국한하지 않고 정부도 나서서 외교적 활동이라든지 법률 지원이라든지 피해자들에 대한 이런 어떤 지원 방안들을 빨리 좀 내놔야 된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한국 정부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싶은데요.
제 이야기를 다 하셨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것이 지금 필요한 것은 우리 정부가 그동안에 이 문제를 대하는 태도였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아, 예.
이 개인 간의 소송의 문제로 치부하고 이것이 사회적인 문제, 또 당시에 국가를 잃었던, 나라를 잃었던 사람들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었던 이런 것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이제는 좀 우리 정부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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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가로서 책무를 다시 찾아야 된다.
그러죠.
네.
예. 이제는 이 정부가 이것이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사회에서 해결해야 되는 그 문제로 인식하고 또 적극적으로 또 우리 대법원 판결 나지 않았습니까?
음, 음, 네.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 대법원 판결의 그 중요한 것, 이 역사적 의미, 이것을 다시 한번 새기면서 좀 적극적인 책임을 좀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후퇴해버린 식민지 또는 일본 제국주의 침탈기에 있었던 그러한 역사를 잊어버리거나 뒤틀어가지고 그냥 거짓말로 바꿔버리려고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다시 드러내려고 하는 작업을 현 정부도 다시 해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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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조금 어떻게 보면 다른 거 하다 보니까 거기에 좀 신경을 덜 쓰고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이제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근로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 모임도
네.
앞으로 해야 될 일들이 많이 남아있을 것 같은데 지금 남아있는 절차가 어떻게 됩니까?
소송과 관련해서는 상표권 특허권을 이제 매각하고 또 매각하는 일이 남아있고 압류하고 이제 매각 팔아서 이제 현금화 시켜야 되는 이 작업들이 좀 남아있고요.
네. 네. 이제 압류, 예, 예. 네, 네, 네.
물론 이것이 시간이 좀
압류를 하면 현금으로 주지 않겠습니까? 그런 경우들이 많던데요.
이제 그 상표권과 특허권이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이제 어려운 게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것이 이 특허권을 내가 샀어, 상표권을 내가 샀어.
네.
그런데 이것이 필요한 어떤 사람이 있어야지 이게 현금화가 되는 건데.
아니, 이제, 압류가 돼가지고 금액이 떨어져가지고 결국 누군가가 시민들이 모금해가지고 그냥 미쯔비시 상품권, 특허권 싹 사가지고 니들 우리는 이렇게 힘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엄청난 타격이 있을 것이니까 실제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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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미쯔비시 상표권이 만약에 미쯔비시라고 하는 기업이 굉장히 헐값에 그렇게 상표권이 팔리게 되면 쪽팔려고 어디 다니겠습니까?
네. <laughs>
네, 오늘은 이제 근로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모임 김정은 사무국장님 모시고 일본의 수출 규제, 이 수출 규제가 1년이 됐답니다. 그런데 그 수출 규제는 실패로 돌아갔지만 수출 규제가 발생하고 일본이 그걸 갖다가 하면서 바랬던, 목표했던 것이 대법원 판결에 따른 배상 문제를 모면하려고 했었던 얄팍한 수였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각인시켜주는 기자회견 하셨으니까. 오늘 기자회견 하시면서 느꼈던 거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른 거 없습니다. 이 문제가 빨리 해결되고 우리 그 대법원 판결이 정말 얼마나 중요한 또 역사적 의미를 갖는지 또 이것이 하루빨리 좀 이행되고 우리 피해자들 그리고 그 소송의 당사자뿐만 아니라 일제강제동원 문제 여러 가지 쌓여있는 그 어려운 문제들이 하루빨리 해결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뒤에 이제 배경도 굉장히 나무로 바꾸고 이랬는데 배경 참 좋습니다만은 8월 달부터 좀 준비하고 있는 것 중에 우리 이제 기억 머릿속에 있는 기억의 주머니들 중에서 묻어버리기에는 좀 아까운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네.
이제 그런 것들 중에서 영화라든지 문학 작품이라든지 아니면 뭐 봤던 뭐 노래라든지 들었던 노래라든지 뭐 이야기거리라든지 이런 것들 같이 풀어보는 그런 시간 가지려고 하는데요.
네.
그런 거 있으신 분들은 또 해주시고, 1989년도에 한국에 수입돼 가지고 로빙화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 영화도 보시고 저 영화 보면 이런 생각이 난다 라고 하시는 분이 있으면 연락 주시면 방송에 같이 와서 영화 이야기를 좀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연락처는 밑에 있으니까요. 보시고 8월 달에 진행되는 2차 우리 머릿속에 기억 로빙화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영화 로빙화 관심 있으시고 보신 분이나 또는 지금이라도 보시고 나서 꼭 이야기를 해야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